안녕하십니까? 자, 이 시간에는 벌써 사십 번째, 자, 이제 지구단위 계획의 필수적 포함사항입니다. 지구단위 계획구역 의무적 지정대상입니다. 자, 반드시 지정하여야 한다. 정비구역이나 택지개발지구에서 사업이 끝나고 몇 년이 지났어요? 십 년이 경과한 지역, 지난 지역. 사업이 끝나고 십 년이요. 이런 지역으로 지정되고 십 년이 아니고 사업 끝나고 십 년이 지나면 지정해야 한다. 이렇게 됐고요. 두 번째, 체계적, 계획적 개발 관리가 필요한 지역으로서 면적이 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입니다. 면적이 얼마 이상이에요? 삼십만. 체계적, 계획적 개발 관리가 필요한 지역으로서 면적이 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인 다음의 지역, 공원이나 시가화 조정구에서 해제되는 게 삼십만 이상, 녹지에서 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이나 공업지역, 가운데 점은요, 또는 셋 중에 하나로 바뀐 게 주상공 세 개니까 삼십만 이상이면 지구단위 계획구로 지정하여야 한다. 자, 의무적 지정대상입니다. 정비구역 택지개발지역에서 사업 끝나고 몇 년? 십 년. 정택이 몇 년? 십 년. 정택이는 나하고 십 년 동안 친구였으니까 계속 친구이어야 한다. 한번 싸워도. 공원이나 시가화 조정구에서 해제되는 게 삼십 점 이상. 공시법에서 해제되려면 삼십 점 이상 맞으면 돼요. 그 다음에 녹지에서 주상공으로 바뀌는 게 얼마 이상이면 삼십만. 그러면 지정하여야 한다. 이렇게 되는 거. 자, 같이 암기해요. 정택이 십 년. 공시법에서 해제되는 게 해제되려면 삼십 점 이상, 삼십만 이상이죠. 녹지에서 주상공, 주상공 몇 개? 세 개. 삼십만 이상이면 지구단위 계획으로 지정하여야 한다. 이렇게. 주상공 세 개 다 써요. 하나만 써도 돼요. 하나만 써도 되죠. 네, 이렇게. 자, 그러면 시험 문제는 이게 많이 나옵니다. 개발 제한구역에서 해제되는 구역이나 도시개발구역은 자, 뭐 삼십만 이상이든 십 년이 지났던 면적, 기간 불문하고 무조건 지구단위 계획으로 지정할 수 있다. 구별하세요. 정답으로 많이 나온 거예요. 뭐 개발 제한구역 해제되는 게 삼십만 이상이면 지정해야 한다. X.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되고 사업이 끝났고 십 년이 지났다. 지정해야 한다. X.
아, 신도시 만들고 십 년이면 아직도 새 거니까 특별 관리 필요 없고 지구단위 지정한다고 해서 관리한단 말이거든요. 그 다음에 개발 제한구에서 해제되는 지역입니다. 그 면적이 얼마든 간에 자, 의무관리 대상이 아니고 뭐 할 수 있다? 지정할 수 있다. 여기서 해제되는데 지정해야 한다 그래버리면요, 개발해야 된다 이런 말이 돼버리죠. 지구단위 계획구역 개발하는 거니까. 그러면 도시의 녹지축이 남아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해야 한다가 아니고 할 수 있다로 되는 거. 자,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. 정택이 몇 년? 십 년 지정해야 한다. 공시법에서 해제되려면 몇 점 이상? 삼십 점. 녹지에서 주상공으로 바뀌는 게 얼마 이상? 삼십만. 그러면 지정해야 한다. 조심할 것은 개발 제한구역에서 해제되는 지역이나 도시개발구역은 개개 그러죠. 개발 제한구역, 도시개발구역, 개개 그러네요. 얘는 면적이 얼마든 기간이 얼마든 무조건 지정할 수 있다. 시험지 답은 여기니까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